그 사람이 당신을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서 끝난 겁니다. 많은 이야기가 있었겠죠. 좋았던 시간, 노력했던 순간들, 잡고 싶었던 감정들도. 하지만 결국 그 관계가 끝난 건 당신의 마음과 사랑이 부족했던 것이 아니고 그녀가 악의를 품어서도 아니에요. 그저 그냥 그녀가 더 이상 당신을 좋아하지 않게 됐기 때문입니다. 슬픈 이 상황 궁금이와 1분 만에 알아보아요. 사랑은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가 아닌가의 문제입니다. 이별의 이유를 자꾸 복잡하게 풀고 싶어지지만 사실은 단순합니다. 지금 그녀는 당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전만큼도 아니고 조금 덜한 것도 아니고 없습니다. 그건 미워한다는 뜻이 아니라 감정의 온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뜻이에요. 좋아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당신에게 더 이상 시간을 쓰고 싶지 않고 관계의 유지보다 자신의 방향을 향해 걸어가고 싶을 뿐입니다. 어떤 사연이 있었든 이별의 본질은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예전엔 사랑했잖아. 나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맞아요. 다 진짜였고 그때는 분명 사랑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녀는 당신과 더 이상 연결되고 싶은 의지가 없어요. 함께 노력하고 조율하고 맞춰가려는 마음조차 이젠 그 사람 안에 없습니다. 지금 그녀가 원하는 건 당신과 함께가 아니라 혼자이거나 다른 사람과의 삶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혼자서 행복하든 다른 멋진 사람과 행복하든 이제는 당신의 존재가 행복과 사랑이 아니라는 점이 현실입니다. 불행과 불편, 번거로움, 귀찮음일 수 있다는 거죠. 결론. 이별은 이유가 많은 것 같아도 결국 딱 하나로 정리됩니다. 이 사람이 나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는다. 지금 그 사람은 당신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그저 당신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떠난 것입니다. 아무리 감정을 붙잡고 해석하려 해도 지금 그 사람 마음 안에 당신이 없다는 사실만큼은 부정해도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 이젠 그 감정을 억지로 되돌리려 하지 말고 그저 받아들이는 쪽으로 당신을 걸어가 주세요. 오늘도 궁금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오늘 하루도 조용하지만 단단하시길 바래요.